Darling, you send me. Darling, you send me. Darling, you.
안녕하세요, Yunki Ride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풀체인지된 아우디 A6를 가져왔어요. 그럼 이 A6의 디자인을 먼저 살펴볼게요. 우선 라이트는 full LED 라이트고요. 차의 전체적인 크기는 이전 아우디 A6보다 전반적으로 길고 넓어진 느낌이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앞모습보다는 이 뒷모습이 더 멋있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전체적인 차의 덩어리랑 디테일들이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머플러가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진짜 머플러는 이 아래쪽에 있어요. 라이트의 이런 부분의 디테일들도 꽤 괜찮은 편이고, 40토크 가깝게 내는 엔진을 가지고 있어서 뒤에 40TDI가 붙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가 창문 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어 쪽에 붙어 있고요. 여기도 카메라가 있고, 그릴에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씩 센서가 달려 있고요. 2000cc의 TDI 디젤 엔진이 들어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와, 새거네, 새거. 특이한 점은 이 차는 전륜구동인데 엔진이 가로 배치가 아니라 후륜구동처럼 세로 배치로 되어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방음이나 이런 거에도 기본적으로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보이죠. 바퀴는 255, 55, 18의 사이즈인데 전체적으로 보면 바퀴가 차에 비해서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죠. 그럼 A6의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요 앞에 인테리어가 전반적으로 멋있는 편이고, 여기도 LCD가 들어있고 여기도 터치고 여기도 터치예요. 운전하면서도 터치가 됐는지 알 수 있게 이렇게 진동이 약간 있는 햅틱 방식이고요. 온도는 이런 식으로도 조절할 수 있고요. 동기화는 이렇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터치다 보니까 손 지문이 이렇게 좀 많이 남는 편이에요. 이렇게 내비 전체 화면으로 전환할 때 바뀌는 이 그래픽의 속도도 되게 빠르고, 이런 그래픽이나 디스플레이에 있어선 넘어가는 게 빠른 것 같아요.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이렇게 터치 방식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 이 별표가 있어요. 이 기능은 따로 자주 쓰는 기능을 등록할 수가 있어요. 카메라 보기로 해놓으면 요걸 누르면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문 손잡이나 버튼들의 퀄리티도 꽤 좋은 편이에요. 당연히 뒷창문까지 원터치가 되고요. 뒷자리 애기들 문 잠금도 오른쪽, 왼쪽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오디오는 따로 브랜드가 써있지 않은 걸로 봐서 그냥 평범한 오디오가 들어가는 것 같고, 요 안쪽에 이렇게 비밀 공간이 있고요. 핸들의 위치를 조절하는 건 전동식인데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다 움직일 수가 있고요. 시트가 색상도 이쁘고 디자인도 괜찮게 생겨서 편하고요. 꽤 여러 가지 취향에 맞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무선 충전기 기능도 있는데 이렇게 요 팔걸이 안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갤럭시 S10 기준으로 이렇게 딱 맞고 노트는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열쇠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 그럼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이 부분이 딱딱하지 않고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라서 좀 편해요. 발 공간도 넉넉하고 그냥 나쁘지 않은 수준의 패밀리카의 뒷자리인 것 같아요. 에어컨 송풍구는 옆에서도 나오고 가운데서도 나오고요. 천장은 이런 패브릭 같은 걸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럼 요 A6의 트렁크로 한번 가볼게요. 트렁크는 물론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의 공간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가방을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가 있고 트렁크 안에 조명도 있고요. 내장재는 여기는 만들다가 말았네요. 그리고 아래쪽엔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 게 아니라 펑크 수리킷이 들어있어요. 닫을 때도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아우디 A6에 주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하자마자 안전벨트가 이렇게 살짝 조여지는 옵션이 있고요. 디젤 자동차인데 저속에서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방음에 조금 많이 신경을 써서 만든 것 같고, 실내도 이렇게 핸들을 잡았을 때 재질이나 디자인이 되게 막 미래의 차같이 멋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운전할 때 좀 기분이 괜찮네요. 예전에는 아우디 A6랑 BMW 5 시리즈랑 벤츠 E클래스랑 이렇게 셋이 경쟁하는 체제였는데 아우디가 이런 배출가스 조작 이런 걸로 조금 많이 혼났죠. 그래서 한동안 판매를 못한 사이에 5 시리즈와 E클래스가 도로 위에서 엄청 많아졌어요. 그 차들에게 질릴 때쯤 아우디가 다시 A6의 새로운 모델을 판매하기 시작했고요. 전 이 디자인이 그 세대 중에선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실내도 벤츠의 고급스러움과 BMW의 스포티함을 골고루 갖고 있는 게 아우디인 것 같고, 그리고 참고로 우리나라에는 휘발유 모델은 4륜 콰트로 모델만 나오고 디젤 모델은 전륜구동 모델만 출시돼요. 그리고 요 사각지대 경고해주는 장치가 불이 아주 확실하게 들어와서 미러에 불 들어오는 타입보단 전 이게 훨씬 더 안전한 것 같고, 사이드 미러가 창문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문짝에 달려있어서 일반 차랑 위치가 살짝 달라서 초반에 운전할 땐 적응이 필요해요. 자율주행이라고 하죠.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는데요. 운전을 생각보다 꽤 잘하는 편이에요. 물론 손을 완전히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손가락이라도 올려 있어야 계속 진행이 되고요. 웬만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선 잘 가는 편이고, 갑자기 급커브가 나오거나 뭔가 자기가 해결하기 어렵다 싶으면 운전자한테 이렇게 바로 넘겨버려요. 브레이크랑 엑셀이랑 핸들을 따로 조절을 안 해도 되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브레이크 위에는 발을 항상 올릴 준비를 하고 있고 핸들에도 이렇게 손가락이라도 올려놔야 돼요. 아직 기술이 핸들을 이렇게 놔버릴 정도로 발전하진 않았고 나름 운전을 잘해요. 꽤 빠른 속도에서도 실내로 들려오는 바람 소리나 타이어 소리는 많이 정숙한 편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신형 아우디들은 요 앞에 실내 디자인이 이렇게 터치로 돼서 굉장히 멋있는데 신형 A5는 터치가 아니고요. A6 이상부터 디자인이 터치로 들어가요. 요즘 나온 디젤차니까 요소수가 함께 들어가고요. 한 4, 5천 킬로 정도 탈 때마다 한 번씩 채워줘야 될 텐데 어디서 본 건데 요소수도 너무 싼 것만 넣으면은 엔진에 좋진 않더라고요. 적당한 브랜드를 찾아서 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깜빡이 소리가 뭔가 아우디스럽게 클래식하네요. 아까 연비 게이지를 리셋한 뒤로 지금 연비는 15.5km예요. 시내 절반, 고속도로 절반으로 다녔으니 이 정도 연비는 2000cc 디젤 치고 괜찮은 편이네요. 단점이 딱히 없는 자동차인 것 같아요. 굳이 단점을 찾자면 차에 비해서 18인치 휠이 조금 작다는 점, 인테리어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요. 뒷자리 공간도 되게 괜찮아요. 신형 A7도 굉장히 잘 나왔는데 그 차도 기대가 되네요. 그럼 여기까지 A6의 리뷰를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알못을 위한 자동차 리뷰 윤키라이드였습니다.